자, 264. 좌표 평면의 두 점을 이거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각각 CD라고 했고 삼각형 이거와 이거와 공통 부분의 넓이를 S라고 할 때 15S의 값을 찾아라. 자, 삼각점 A가 4,0 여기쯤. 그 다음에 2,4 여기쯤. 이렇게 돼 있을 때 삼각형이 이렇게 일단 만들어져 있네. 자, 이 상태에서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각각 CD. 그럼 y는 x라는 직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 Y는 x가. 이때 A라는 점이 대칭 이동한 점을 C, B라는 점이 대칭 이동한 점을 D라고 한 거야. 그러면 여기 보는 A라는 점이 대칭 이동되면 여기로 가겠지. 그래서 여기가 C 0,4, 그 다음에 2,4가 대칭 이동되면은 4,2로 넘어올 거야. 그래서 D 4,2. 확인되니? 그래서 새롭게 그려지는 삼각형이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거라는 얘기가 되겠네. 뭐 요렇게. 여기까지 확인됐어요? 자, 이렇게 그렸을 때 삼각형 OAB랑 삼각형 OCD의 내부의 공통 부분의 넓이를 15S라고 했다? 그럼 내부의 공통 부분의 넓이가 요 부분이 되는 거 아니니? 맞죠? 이 부분의 넓이를 S라고 한 거야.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는 우리가 어떻게 찾으면 되냐면 여기 y는 x로 이렇게 반을 뚝 갈랐지? 그럼 이 넓이 위에 거랑 밑에 거 넓이가 같을까 다를까? 같겠지? 하나만 찾으면 돼. 그리고 두 배 하면 되는 거야. 확인되니? 즉 우리는 지금부터 요 넓이 하나 찾을 거야. 그럼 요 넓이 하나를 찾기 위해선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 밑변을 어디로 잡을 거냐면 여기 보이는 교점에서부터 여기를 밑변으로 잡을 거야. 밑변. 그럼 높이는 여기 점에서 이렇게 수직이 되게 떨어지는 게 높이가 되겠지? 그럼 이제부터 우리가 해야 될 일. 점좌표 여기 하나 찾아야 되지? 여기 점의 좌표 하나 찾아야 되지. 맞습니까? 이해돼요? 믿어도 돼? 이 두 점의 좌표를 지금부터 우리는 찾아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부터 찾자. 요 점은 지금 그림을 잘 보니까 y는 x라는 직선하고 여기 보이는 요 B와 A를 지나는 직선 사이의 교점이지? 그러니까 BA라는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면 되겠네? 그럼 y는 만들자. 일단 기울기부터 만들자. X의 변화량 이 점에서 이 점 빼자. 2, y의 변화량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2x. 맞아요? 플러스 8 이렇게 되겠구만.
그럼 얘랑 y는 x 사이의 교점을 찾는 거야. 그러면 y 대신 x 대입하면 되지? 3x가 8이니까 x가 3분의 8 되겠네. 그럼 이 점의 좌표가 3분의 8, 3분의 8이 되겠구나. 여기까지 확인. 확인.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 점의 좌표 찾으면 돼. 요 직선 찾아놨잖아. 얘만 찾으면 되겠지. 요 직선만. 요 직선은 y가 2분의 1x가 되는 거지? 다시 연립 2분의 1이랑 얘랑 연립하는 거야. y자리에 2분의 1을 대입하자. 이항하면 2분의 5x가 8이지? 그럼 x는 5분의 16이냐? 지금 알고 고개 끄덕끄덕 하는 거 맞지? 응, 5분의 16, y는 5분의 8 되는 거지? 맞아? 자, 그럼 점좌표까지 찾았어. 그럼 이제 우리는 요 높이 구할 수 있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자, 이 밑변의 길이 찾을 수 있지? 0,0과 2점 사이의 거리로. 그럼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지? 곱하기 2 하면 S 찾을 수 있지? 거기다 15 곱하면 15S 찾을 수 있지? 직접 찾아. 알겠습니까? 네.